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예쁜 아가들이 이렇게 쭉 있습니다. 여기는 다돔농장이에요. 다돔농장은요, 도소매를 하시거든요. 우리 화방하시는 사장님들도 오시고요. 매니아님도 오셔서 예쁜 아가들 이렇게 또 힐링도 하시고 예쁜 아가들 데려가세요. 요렇게 진열을 해 놓으셨는데 아주 예쁘죠? 이렇게 행잉거리 요런 화분도 있고요. 예쁜 아가들 이렇게 또 하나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40번이에요. 40번 화분은 요런 모양으로 이렇게 있는데요. 꽃그림으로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물감으로 이렇게 칠을 해 놓으셨는데 얘도 이렇게 이쁘네요. 이렇게 이쁘게 생긴 아이를 소개해 드릴게요. 하모 화분은 제가 가끔 이렇게 소개해 드리면서 얘를 얘기를 하죠. 하모 화분은요, 이 식 재료, 여기 이 재료도 흙을 좋은 걸 쓰시지만은 여기 이렇게 유약을 칠하거나 이렇게 물감으로 뭘 칠하거나 이렇게 하시는 거 있죠. 이거를 식기에도 사용할 수 있는, 식기에도 사용하는 예쁘게 이렇게 꽃그림을 그리셔가지고 이렇게 또 물감으로 이렇게 칠을 해 놓으셨는데 아주 예쁘네요. 이렇게 보세요. 예쁘죠? 네, 하모 화분은 여기 흙 재료도 좋은 흙으로 이렇게 화분을 만들지만은 여기 칠을 하거나 유약을 바르거나 이러잖아요. 그러면은 그 유약 바르고 칠하고 그러는 거를 쉽게 사용하는 그런 재료로 그렇게 하모 화분에는 재료를 사용을 하신답니다. 자, 40번 소개해 드릴게요. 40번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위에 직경이 10cm고요. 높이가 11cm 됩니다. 그러면 거진 농분이죠. 컵으로 한번 재볼게요. 컵 높이가 이 정도 하고 한 배 반 정도 되네요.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해봤더니 거진 두 배는 조금 안 될 것 같고 두 배가 조금 안 될 것 같은 그런 넓이입니다. 예쁘죠? 근데 화분이 이렇게 있는 아이는 40번 3만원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41번 소개해 드릴게요. 41번은 모양이 비슷해요. 그죠? 조금 전에 40번 소개한 거와 모양이 비슷하죠? 뭐가 다르냐면 여기 코사지가 달라요. 여기는 코사지를 이렇게 만드셔서 붙이셔가지고 여기 보석 보이시나? 여기 보석, 요런 거 보석, 이렇게 보석이거든요. 요런 보석을 이렇게 매치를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화분이 아주 고급스럽고 이렇게 예쁘게 보인답니다. 색감은 저 뒤로 쭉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고 위에 직경이 10cm 되고요. 높이가 11cm 됩니다. 여기 높이가 11cm예요. 컵 높이를 한번 재봤더니 한 배하고 반, 거진 반 정도, 한 배 반 정도 되네요. 위에 넓이는 이렇게 재봤어요. 그럼 한 배 반에서 조금 더 클 것 같으죠. 41번이에요. 35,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42번 소개해 드릴게요. 42번은 모양이 이렇게 생겼어요. 밑에는 조금 배가 나온 듯 하면서 위에는 좀 좁아지고 굽다리는 대부분 이렇게 생겼어요. 민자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위에 직경이 6.5cm 되고요. 여기 높이가 11cm 됩니다. 42번 35,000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43번이에요. 43번 화분은 약간 대접형 같이 그렇게 생긴 화분입니다. 여기 하모 화분 마크가 이렇게 있으면서 여기 이렇게 코사지로 붙여가지고 보석을 또 이렇게 쭉 붙여 놓으셨는데 색감이 이렇게 쭉 있습니다. 직경이 10cm 되고 위에 높이가 7.5cm가 돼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면 약간 대접형 그런 느낌을 주네요. 지금 보이는 아이는 43번이에요. 35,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44번 소개해 드릴게요. 굽다리가 이렇게 생겼어요. 얘는 굽다리로 이렇게 붙이셔가지고 또 굽다리를 해서 이렇게 해놓으니까 또 얘도 또 예쁘죠. 근데 얘는요, 코사지를 만드셔서 이렇게 붙이시고 그림도 이렇게 해서 곁들여서 이렇게 해놓으셨는데요. 무슨 꽃밭 같아. 그죠? 아주 예쁜 꽃밭 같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러면서 또 보석도 요런 데도 보석을 이렇게 매치를 시키신 거야. 여기 요런 데, 아유 손가락이네. 요렇게 요런 데, 요런 데 다 요 보석이에요. 이렇게 있는 아이 아주 예쁘죠? 쭉 이렇게 있어요. 쭉 이렇게. 오, 예뻐요. 화분이 너무 예쁜 거야. 나는 하모 화분 보면은 이거 화분 볼 적마다 너무 예쁜 거예요. 얘는 크기가 위에 직경이 8.5cm가 돼요. 그리고 높이가 8cm가 됩니다.
꽃밭같이 아주 예쁘네요. 44번 35,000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또 45번 소개해 드릴게요. 45번도 살짝 느낌은 비슷해요. 그죠? 느낌은 비슷한데 약간 큽니다. 화분이. 그러면서 45번은 요렇게 코사지는 있는데 여기를 이렇게 하모 화분 마크를 이렇게 해 놓으시고 이렇게 저 색감을 이렇게 매치를 시키신 거예요. 근데 얘도 또 이렇게 고급스럽고 이쁘죠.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화분이 이렇게 쭉 있습니다. 크기는 위에가 9.5cm가 돼요. 컵으로 비교를 해봤더니 컵 높이하고 같으네요. 위에는 이렇게 했더니 컵이 들어가고 공간이 이만큼 남습니다. 그러면 한 배하고 한 3분의 1 정도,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기 배가 이렇게 있죠. 네, 이렇게 생긴 43번 35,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얘는 컵으로 재봤더니 한 배하고 한 1cm 정도, 그 정도 컵보다 더 높아요. 위에는 컵이 들어가고 공간이 이렇게 남아요. 그러면 한 배하고 한 4분의 1 정도? 그 정도 클 것 같은 그런 느낌의 화분입니다. 44번 35,000원에 소개합니다. 45번 소개해 드릴게요. 45번도 이렇게 보니까 대접형처럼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근데 여기 코사지를 이렇게 해서 뺑 돌아 붙이시고 여기를 그림으로 이렇게 하셨는데 멋스러운 거예요. 굽다리는 이렇게 민자예요. 위에 직경이 9.5cm가 돼요. 여기 높이는 8cm가 됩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 45번이에요. 45번은 35,000원에 소개를 합니다. 46번 소개해 드릴게요. 46번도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얘도 둘레를 원을 이렇게 그리셔가지고 이렇게 또 매치를 이렇게 이쁘게 만드셨죠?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는 이렇게 각이지게 이렇게 이쁘게 둘레를 만드시고 코사지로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붙이셨어요. 근데 보석 보세요. 보석이 반짝반짝합니다. 네, 색상은 이렇게 있습니다.
얘도 이쁘죠. 다육이를 다 심어 놓으니까 아주 예쁘더라고요. 얘는 위에 직경이 6.5cm가 돼요. 여기 높이는 6cm가 됩니다. 굽다리는 이렇게 민자예요. 컵 높이를 재볼게요. 이렇게 쟀더니 컵 높이가 한 배하고 한 1cm 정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1cm 정도, 그 정도 화분이 작아요. 위에 공간은 넓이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컵 넓이보다 약간 작죠? 이렇게 있는 아이 46번 30,000원에 소개합니다. 47번이에요. 47번은 약간 농분, 우리 토분 모양 있죠? 토분 모양에 그렇게 생긴 아이인데요. 여기 물받이 있는 데가 이렇게 아치형으로 이렇게 생겨가지고 배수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얘도 이쁘죠? 이렇게 해가지고 코사지를 이렇게 많이 붙여 놓으신 거야. 네, 코사지를 이렇게 붙여 놓으시고, 네, 보석도 역시 이렇게 예쁘게 또 매치를 시키셨습니다. 색상은 이렇게 있어요. 코사지가 다 달라요. 이렇게 똑같은 아이가 없어요. 자, 이렇게 있는 아이 컵 높이 한번 재볼게요. 컵 높이가 여기 이렇게 한 배하고 한 2cm 정도, 그죠? 한 배하고 3분의 1 정도 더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위에 넓이는 제가 컵을 넣어봤더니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거진 2배 그 정도 되겠죠? 컵 넓이에 웬만한 군생을, 조그만한 군생을 심어도 손색이 없는 그런 화분입니다. 47번이에요. 47번. 여기 직경이 12.5cm가 되고요. 높이가 11cm가 돼요. 그러면 약간 농분으로 그렇게 되죠. 컵 높이가 여기 한 배하고 한 3분의 2 조금 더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 넓이는 이렇게 컵을 넣어봤더니 공간이 이만큼 남네요. 그러면 거진 2배하고 조금 더 클 것 같아요. 그죠? 네, 이렇게 있는 아이 47번 45,000원에 소개합니다. 48번 소개해 드릴게요. 48번은 이렇게 기다란 농분이에요. 농분인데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으니까 <laughs> 이렇게 쌍둥이처럼 진열을 잘 해놓으셨네요. 이렇게 보세요. 너무 이쁘죠? 두 아이를 이렇게 찍었는데. 네, 48번 소개해 드릴게요. 위에 직경이 9cm가 됩니다. 위에 여기 높이는 15cm가 돼요. 그리고 굽다리는 이렇게 아치형으로 이렇게 만드셨어요. 컵 높이를 한번 재볼게요. 한 배하고 두 배하고, 아, 네, 거진 두 배. 두 배가 되네요. 위에 넓이는 컵이 이렇게 들어가고 공간이 요만큼 남아요. 근데 너무 예쁘죠? 그리고 색상이 이렇게 쭉 있습니다. 예쁜 아이들. 어머, 근데 여기 있는 아이는 또 더 이뻐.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이쁜 아이. 아주 예쁘게 이렇게 하모화분은 항상 이렇게 예쁘게 만드시더라고요. 얘는 또 이렇게 된 아이도 있네요. 48번이에요. 55,000원에 소개합니다. 49번 소개해 드릴게요. 얘도 모양은 토분 모양인데 거기 이렇게 유약을 바르시고 또 코사지를 이렇게 예쁘게 붙여 놓으셨어요. 유약을 항상 소개를 하잖아요. 식기에 사용하는 그런 유약으로 이렇게 칠을 해 주신답니다. 그러니까 다육이한테도 아주 좋겠지요. 네, 49번이에요. 여기 위에 직경이 11.5cm가 돼요. 높이는 11cm가 됩니다. 그리고 굽다리는 이렇게 민자예요. 민자래도 흙을 좋은 걸 쓰셔가지고 그냥 흙마름으로도 아주 다육이한테 좋더라고요. 컵 높이 한번 재볼게요. 컵 높이는 한 배하고 반 정도, 그 정도 되겠죠. 위에는 이렇게 컵을 넣어봤더니 공간이 이만큼 남습니다. 그러면은 거진 두 배에서 조금 더 클 것 같아요. 그런 넓이의 화분이에요. 그럼 이런 화분은 웬만한 군생도 심으시죠. 네, 요렇게 있는 아이 49번 55,000원에 소개를 합니다. 50번이에요. 50번 화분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네, 무슨 천을 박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면서 그 안에 코사지를 이렇게 예쁘게 매치를 시키셨어요. 예쁘죠? 멀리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위에 직경이 12cm가 돼요. 높이는 10cm가 됩니다. 굽다리는 이렇게 민자예요. 컵 높이를 한번 재봐 드릴게요. 한 배하고 한 2cm 정도, 그 정도 높아요. 위에 넓이는 이렇게 넣어봤더니 한 거진 두 배 될 것 같으죠. 두 배. 거진 두 배가 될 것 같으네요. 50번이에요. 55,000원에 소개합니다. 51번이에요. 51번 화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약간 프로방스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나죠?
이제 얘도 또 이렇게 예쁘게 또 코사지로 매치를 이렇게 하셨습니다. 위에는 살짝 프릴인 듯하게 이렇게 예쁘게 또 만드셨어요. 여기 위에 직경이 11cm가 됩니다. 높이는 9.5cm가 돼요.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민자로 이렇게 생겼죠? 근데 얘도 이쁘죠? 컵 높이 한번 재볼게요. 컵 높이가 한 배하고 한 1.5cm 정도, 그 정도 높아요. 위에 넓이는 이렇게 해봤더니 거진 2배 되겠죠. 이 정도 되면은 그냥 웬만한 군생들 신기 아주 좋더라고요. 이렇게 있는 아이 51번이에요. 55,000원에 소개를 합니다. 52번 아주 커다란 분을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52번은요. 이렇게 얘도 대접형이야. 큰 대접같이 그렇게 생긴 화분입니다. 근데 얘도 이쁘죠? 군생 신기 아주 좋은 그런 느낌의 화분이에요. 아이고, 얘 코사지 좀 보여드려요. 이렇게 이쁘죠? 이렇게. 그러면서 여기 위에를 무슨 커튼 느낌을 주면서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해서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박음질처럼 이렇게 해 놓으시고요. 거기다가 코사지를 이렇게 붙이신 거예요. 이렇게 이뻐요. 위에 직경을 재볼게요. 여기 직경이 14cm, 그러면 아주 큰 분이죠. 14cm가 돼요. 높이가 9cm가 됩니다. 높이가. 굽다리 이렇게 민자예요. 이렇게 있는 아이 컵 높이를 한번 재볼게요. 컵 높이를 재니까 이렇게 하니까 한 배하고 2cm 정도 높아요. 위에 넓이는 컵을 넣어봤더니 이렇게 큰 거예요. 그러면 3배하고도 조금 더 클 것 같아요. 근데 요런 아이는 거진 3배 정도 이렇게 됩니다. 얘 창이 이렇게 또 얘 이뻐지고 있네. <laughs> 보세요. 창이 이렇게 예뻐지고 있어요. 내 마음에 드시면은 캡처하셔서 얘 창도 문의하셔도 돼요. 근데 얘 3두인데 4두네. 4두인데 색감이 지금 이렇게 빨갛게 물 들어가고 있는데요. 물 드는 거 보세요. 이렇게 형광색 비슷하게 핫핑크로 그렇게 예쁘게 물들죠. 근데 얘를 여기다 이렇게 앉혀봤어요. 그때 얘도 예쁘죠. 여기다도 앉혀보고 여기다도 한번 이렇게 앉혀보고. 근데 이렇게 예쁘게 요렇게 수형이 요런 아이들, 군생인 아이들 요렇게 심으면은 또 요런 화분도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매치가 된답니다. 53번 소개해드립니다. 53번도 화분이 이렇게 이뻐. 복주머니형 같이 그런 느낌을 주죠. 역시 코사지로 이렇게 매치를 하셔가지고 아주 예쁘게 꾸며 놓으셨습니다. 예쁘죠? 여기 뒤에 있는 아이들도 이렇게 예쁜 거예요. 보세요. 그래서 위에를 풀이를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아주 예쁘게 이렇게 만드셨어요. 자, 이렇게 크기가 위에 직경이 12.5cm가 돼요. 높이는 11cm가 됩니다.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복주머니 같은 느낌. 컵 높이를 재봤더니요, 한 배하고 한 3cm 정도, 그 정도 더 높아요, 컵보다. 위에는 넓이가 이 정도 됩니다. 컵이 들어가고 공간이 이렇게 남으니까 2배 정도, 거진 2배 정도 되겠죠? 53번입니다. 53번 8만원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 있는 아이도 약간 얘는 복주머니형에 이런 농분이 살짝 있거든요. 그런 아이들은 이런 목대 있는 아이들, 이렇게 목대 있는 아이들을 여기다 이렇게 앉혔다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야쳐졌다고 보세요. 이쁠 것 같으죠? 54번 소개해 드릴게요. 54번은 이렇게 사다리형으로 이렇게 쌓아놓고 봤더니 또 얘도 이렇게 또 예쁘네요. 예쁘죠? 우리 화방하시는 사장님도 이렇게 갖다 얘만 이렇게 진열해놔도 화방이 아주 화려하게 그렇게 예쁠 것 같아요. 여기에 크기를 한번 재볼게요. 위에가 얘도 작은 분이 아니고 큰 분이에요. 큰 분인데 약간 농분 느낌의 그런 느낌의 화분입니다. 54번이에요. 위에 직경이 13.5cm가 돼요. 그러면 큰 분이죠. 그리고 높이가 11cm가 됩니다. 굽다리는 이렇게 민자예요. 근데 화분이 이렇게 또 예뻐요. 이렇게 쭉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이렇게 예쁜 하모 화분이에요. 컵 높이를 한번 재봐 드릴게요. 한 배하고 3분의 2 정도, 이 정도 돼요. 위에 넓이는 컵을 넣어봤더니 공간이 이만큼 남아요. 그럼 거진 3배 정도 되겠죠. 거진 3배 정도 되는 그런 화분입니다.
얘는 54번 65,000원에 소개합니다. 옆에 다육이가 있길래 이렇게 한번 매치를 해봤어요. 얘는 레드 다이아몬드거든요. 얘도 엄청 예뻐지는 애요. 아주 빨갛게. 그래 합힌 것처럼 그렇게 예뻐지는 아이랍니다. 근데 이렇게 매치를 해봤는데 예쁘죠? 이렇게 화분에다 그냥 분채 이렇게 넣고 한번 찍어보는 거예요. 근데 얘 예쁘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추워졌죠? 늘 건강하시고요. 좋은 날만 되세요. 감사합니다.